네, 안녕하세요. 타소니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이베르카나를 잡았기 때문에 중간 점검 겸 장비 바꾸는 거를 설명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 전에 우리가 여태까지 썼던 옵션이 뭐였나 한번 볼게요. 자, 풍포롱의 팽이, 기에나 3세트, 우리 머리, 가슴, 손 3세트로 썼었죠. 그 다음에 옵션 자체가 붙어있는 게 회피 성능 3이랑 정가 3, 거기에다가 약점 특효, 체력 증강, 체술은 호석이었고요. 간파, 산탄, 강탄 이런 식으로 썼습니다. 허리랑 바지는 내성에 맞추거나 아니면 스킬 같은 거 찍으려고 바꿔서 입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이베르카나를 잡고 빙룡의 신비 커스텀이 가능하죠. 회심격 속성 2세트 옵션이 회심격 속성이고 4세트가 얼음연성인데 얼음연성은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속성은 우리 회심 터졌을 때 활이 갖고 있는 속성 데미지가 더 세게 들어가는 거고요. 1.25배인가 1.3배인가 그럴 거예요. 좀 세게 많이 들어가고, 활을 하신다면은 맨 나중에 엔딩 본 이후에 만드는 진 회심격 커스텀 전에는 아마 이 옵션을 많이 쓰게 될 겁니다. 현재는 우리가 키린이라든가 네로미에르를 잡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라기기, 라브 이렇게 써놨어요. 브리나는 뭐냐면 그 얼려 찌르는 레이기에나 있죠? 그 녀석을 잡고 만드는 바지인데 알파를 만드시면은 1소켓 2개의 러너에 산탄 강화가 붙어 있으니까 요거를 입으시면 되고요. 다행히도 기에나 세트 요 두 개랑 세트 옵션이 겹쳐져서 요 풍포롱의 패기가 발동이 되게 됩니다. 이 소켓을 아끼는 거죠. 정령의 가호랑 회피 성능 같은 거 좀 챙기면서 이 소켓을 아끼고 거기다 산탄 강사 강화까지 이렇게 띄우게 됩니다. 그다음에 라비나 머리에 정가 2레벨이 붙어 있고요. 라비나 허리에 움찔 감소가 붙어 있어서 이 움찔 감소는 따로 챙겨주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멀티 같은 데서도 좀 쓸만합니다. 그리고 스킬 같은 경우에는 간파 4레벨, 5레벨 이 정도 나오고요. 4, 5레벨 나오죠. 그래서 좀 안정적으로 운영을 할 수가 있어요. 회성 3에 정가 3에 간파도 좀 높게 나오고 약특, 강궁은 세트 옵션으로 챙겼고 회심격 속성도 떠있고 그 다음에 통상산탄도 들어가 있고요. 도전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장식줄을 도전 체력이라는 걸 운 좋게 먹어서 박아놨는데 없으신 분들은 그냥 체력 증강 3레벨 맞춰서 가시면 좀 안전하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자기는 체중 2만 가지고도 할 수 있다 하시면은 체중 2만 가져가셔도 되고요. 무기는 만내궁 하바야, 그 다음에 라그나슛 2레벨, 그 다음에 디노에로 2레벨, 아이시클 블리자드, 용봉인 고궁 이렇게 강화해놨고, 요 빙속성 활 같은 경우에는 미스트 글레이시아, 그 레이기에나 활 최종 버전을 강화를 하라고 했는데 회심격을 띄워놨기 때문에 이렇게 브라키디오스를 잡고서 만드는 아이시클 블리자드를 추천드립니다. 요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다 쓰라는 대로 쓰시면 되고, 용속성은 시국마르베로스 있죠? 바라제크 소재로 만드는 건 아직 강화가 안 되기 때문에 뼈 소재로 만드는 용봉인 고궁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그 이베르카나 2세트랑 기에나 3세트 해가지고 기에나는 바지를 썼었죠. 브리나 그리브 얼려찌는 레이기에나 장식주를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대충 보시고 산탄주는 안 들어가도 되고요. 브리나에 붙어있기 때문에 저는 요렇게 맞춰놨습니다. 참고를 하시라고 올려놓는 거고, 본인이 체증이 필요 없으시면은 뭐 저거를 달인으로 주셔도 되고요. 자, 그럼 기에나 3셋, 이베르 2셋 그 옵션은 설명을 드렸고, 이 연성 세팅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연성 세팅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회심격이 붙어 있고요. 거기에 얼음 연성이 추가로 뜨게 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강궁 옵션이 지금 빠져있죠. 풍포록의 페이가 떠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강궁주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바지가 지금 브리나 그리브를 껴놨어요. 이거를 라비나로 안 낀 이유가 뭐냐면 라비나 바지가 발도술 2레벨이 붙어있는데 딱히 우리한테는 필요가 없는 옵션입니다. 산탄이 붙어있죠. 산탄주가 필요가 없고, 그래서 산탄주 없이 통상탄에다가 강궁주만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정령의 가호 2레벨 떠있고, 아쉽게도 회피 성능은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소켓이 없어요. 뭐 체증상 약특3, 네, 납도술 3이 떠있는데 이 빙룡의 신비가 납도 상태여야만 그 차징이 되고 있는 상태가 들어가기 때문에 납도술 3레벨 괜찮은 옵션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도저히 못 피하겠는 거, 스텝으로 도저히 못 피하겠는 패턴은 납도를 빠르게 하고 뭐 긴급 회피를 한다거나 아니면 뛰어서 피하는 것도 이렇게 운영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장비는 다 보셨죠 아까? 뭐 이거는 라기기 라브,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연성 옵션은 라비나 4세트에다가 브리나 그리브 알파 끼시면 됩니다. 데미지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네, 얘는 좀 생소한 커스텀이라 이렇게 또 장식주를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브리나 그리브 알파에 산탄 박혀있어서 넣을 필요 없다 그랬죠. 네, 강궁주랑 통격주 3개 필요하고 강탄주 있으면 넣으시고요. 체력 3개랑 달인 3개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자, 화속성만 가지고 비교를 해볼게요. 어차피 커스텀은 그냥 무기 바꾸고 장식주만 바꾸면 되는 거니까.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회심격 속성이 붙어있고 라비나 2세트만 낀 거죠. 그 다음에 기에나에다가 브리나에서 강궁 옵션 떠있는 애고요. 회심률은 25% 나오고 공격력과 속성치는 둘 다 똑같을 것 같습니다. 뭐 산탄주, 강탄주 떠있는 것도 다 같은 옵션이고요. 자, 강격병을 끼고 풀 차지를 한번 볼게요. 자, 강사 데미지 보셨나요? 강사 데미지 한번 보세요. 연사도 보실 분 보시고, 연사 데미지가 42, 35, 얘는 57, 45 정도 나왔네요. 다시 한번 풀 차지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57, 45 풀 차지 강사가 지금 회심격 터졌을 때 회심격이 들어가 있는 옵션이죠. 회심격 속성이 붙어있을 때 57, 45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뭐 속성치랑 공격력은 같고요. 회심률 10%가 떨어졌네요. 이 옵션은 자, 빙룡의 신비 4세트를 입고 있었고, 그 다음에 강궁주가 필요하다고 했죠. 이렇게 떠 있습니다. 그다음에 회피 성능 없고, 자, 회심력은 둘 다 붙어 있고요. 얘만 추가로 얼음연성 여기에 붙어 있는 겁니다. 빙룡의 신비 4세트. 스태미너 아래 보면은 게이지가 이상하게 새로 생겨서 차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저게 얼음연성 게이지고, 데미지 보세요. 너무 놀라지 마시고요. 자, 풀 차지 연사강사 땡겨볼게요. 아까 57, 45 정도 나왔죠? 얘는 71, 56 정도 나옵니다. 회심이 터진 게 71, 회심이 안 터진 게 56. 엄청 세죠? 회심이 터지면 뭐 말할 필요도 없이 얘가 훨씬 강하고요. 심지어 회심이 안 터진 데미지도 1밖에 더 안 낮아요. 그래서 데미지는 얘가 압도적으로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상처를 내고 나서 약점 특효까지 받는다면은 데미지가 훨씬 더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아요. 왜냐면 얘는 풀 차지 강타 데미지가 회심이 안 터진 게 데미지가 1밖에 더 안 적은데, 회심 터진 데미지는 거의 뭐 15 이상, 15 정도 차이가 나죠? 57에서 71이니까 한 14 정도의 차이가 나네요. 대신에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될 거는 요 게이지를 웬만하면은 높게 유지해 주는 게 좋아요. 저 게이지를 잘 보면 4칸으로 나눠져 있는데 저 한 칸 한 칸 깎일 때마다 데미지가 조금씩 줄어듭니다. 대신에 얘 같은 경우에는 회심격 옵션이 자체적으로 붙어있는 애기 때문에 저 게이지를 다 쓰더라도 아까 그 커스텀 라비나 2세트에 기에나 3세트 입은 애랑 데미지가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뭐 추가로 회심률이라든가 그 속성치를 더 챙겨주지 않는 이상 데미지는 똑같게 나오게 됩니다. 뭐 본인이 회피 성능이 필요 없다면 저는 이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데미지가 상당히 세죠? 저 칸이 하나 내려갈 때마다 데미지가 조금씩 조금씩 주는데 그 주는 감소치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어쨌든 60 몇 정도 나오고 상당히 세죠? 지금 이제 게이지를 거의 다 썼기 때문에 보시면 아까 그 녀석 커스텀, 그냥 회심격만 떠있던 커스텀이랑 같은 데미지가 나오고, 납도 상태가 되면 이렇게 게이지가 찼는데 엄청 빨리 차죠? 그래서 납도를 중간중간 한 2, 3초만 섞어준다면 게이지가 닿는 속도도 그렇게 빠르지도 않고요. 한 방 한 방이 되게 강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괜찮은 커스텀 같아요. 공략을 찍으면서 저도 가끔 이 커스텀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뭐 장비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그 옵션과 그 다음에 장식줄 박아 넣는 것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거 말고 나중에 이제 키린이라든가 네로미에르 고룡을 잡게 되면 라키라 텐텐이라는 엔딩 이후에도 한동안 쓰게 될 커스텀이 만들 수가 있어요. 그거는 옵션이 회심격이 뜨고요. 그 다음에 속성 가속이라고 그 네로미 2세트 옵션이 있습니다. 근데 네로미 장비 자체에도 스태미너 급속 회복도 붙어 있고요. 소켓도 괜찮은 편이라 나중에는 그거를 입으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오늘 소개해드린 거 이 라비나 2세트 회심격만 떠있는 거나 아니면 라비나 4세트로 얼음 연성까지 뜨는 거는 여러분들이 생존이 좀 더 중요하다, 회피 성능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면은 라비나 2세트짜리 커스텀 입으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강궁주도 필요 없는 옵션이었죠. 그 다음에 강궁주도 있고 자기는 회피 성능 별로 필요 없다, 그리고 납도 관리해서 게이지 관리 계속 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얼음 연성을 쓰시면은 데미지가 훨씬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둘 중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고, 궁금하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댓글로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타바 뿅.